안녕하십니까? 존귀하고 영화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여정 속에서 누구나 한 번쯤 마주하게 되는 깊고 어두운 터널, 바로 시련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 고통은 대체 언제 끝나는 것입니까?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 속에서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모든 상황이 나를 집어삼킬 듯이 몰아치고 지옥의 모든 문이 열려 나를 공격하는 것만 같은 절망적인 순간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의 거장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통찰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시련을 승리로 바꾸시고 고난을 통해 우리 안에 영원한 것을 세워 가시는지에 대한 비밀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은혜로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이 희망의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됩니다. 이 빛을 함께 나누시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셨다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생명의 샘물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눈을 열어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시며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옵소서. 이 시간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모든 영광과 능력과 찬송을 오직 주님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은 우리가 시련의 한복판에 있을 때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우리가 온갖 지옥불 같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 언제입니까? 왜 저입니까? 라고 부르짖고 있을 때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그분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야고보는 오히려 그 모든 것을 기쁨으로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왜일까요? 그 시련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그 시험은 결국 인내라는 귀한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우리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사람으로 빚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영적인 힘과 강인함을 키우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믿음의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작은 감정의 파도에도 쉽게 흔들리고 세상의 풍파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바로 우리는 주님의 임재가 있는 은밀한 곳으로 들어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곳에서 주님에 의해 변화되고 어떤 역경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강한 인내력을 길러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배우자의 구원을 위해 혹은 질병의 치유를 위해 수년간 기도하며 서 계실 것입니다. 저 또한 한 자매님을 위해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녀의 남편이 때가 되면 돌아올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셨지만 그때는 수년이 걸렸습니다. 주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직 때가 되지 않은 장미를 꺾으려 하는구나. 그럴 때마다 가시에 찔려 상처만 입을 뿐이다. 그러나 장미가 만개하는 바로 그때에 내가 네게 꺾으라고 말할 것이며 내가 그를 데려올 것이다. 정말로 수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약속대로 그녀의 남편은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열정적인 일꾼이 되었습니다. 부부는 남은 생애 동안 함께 위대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강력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시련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셨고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주님의 임재 안에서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실망하신다면 그것은 당신이 간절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당신이 진지하고 열정적이지 않다면 당신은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심을 안다면 진지하게 기도하고 믿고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잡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 실망감에 빠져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해 두셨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포기하지 마라. 주저앉지 마라. 나를 향해 밀고 나아가는 법을 배우겠느냐? 더 담대하게 기도하는 법을 배우겠느냐? 내가 내 삶에서 이루고자 하는 놀라운 일 때문에 꾸준히 그 은밀한 장소로 들어와 나와 동행하며 나를 예배하겠느냐?
혹시 물리치료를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치료사는 우리에게 몇 가지 운동을 알려주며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료실에 있을 때만 그 운동을 합니다. 그것을 삶의 일부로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적 생활도 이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교회에 있을 때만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그러면서 왜 삶에서 온전한 결과를 보지 못하는지 의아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밀한 곳에서의 삶을 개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24시간 내내 주님을 찾고 갈망하는 삶. 그럴 때 우리는 주님과 진짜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그곳은 잠시 멈추어 주님을 만나는 장소이며 우리 영혼에 사랑하는 이 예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곳에서 나는 너에게 나의 생명을 부어줄 수 있고 너를 새롭게 하고 회복시킬 수 있다. 그곳은 내가 내 음성을 듣는 곳이며 내가 너를 만지고 격려할 수 있는 곳이다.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없다면 당신은 결코 승리의 자리에 이를 수 없습니다. 당신이 구하는 것이 무엇이든 절대로 놓지 마십시오. 당신은 밀고 들어가 홀로 그의 얼굴을 구하는 법을 알아야 하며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쉽게 우리의 환경과 눈에 보이는 증상과 순간의 감정에 의해 흔들립니다. 우리는 이제 제단의 뿔을 굳게 붙잡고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저는 포기하기를 거부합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과부는 응답을 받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물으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 세상에서 이와 같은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포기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나쁜 소식이나 거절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하늘 문을 붙잡고 주님, 주님께서 움직이실 때까지 제가 주님을 쉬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는 그런 믿음 말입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씨름하고 있는 것을 항상 이겨내야 합니다. 어둠이 당신을 덮고 있거나 새로운 계시가 필요하거나 마음의 쉼이 필요할 때 언제나 승리를 쟁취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충분히 간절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문제로 힘들어하면서도 그 은밀한 장소에 자신을 가두고 하나님, 돌파가 있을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주께 가까이 나아가면 주께서도 내게 가까이 오시리라 하셨기에 제가 여기 왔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저를 만나주실 것이라는 간절한 기대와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왔으며 주께서 저를 변화시키시기 전까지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지 못합니다. 20세기 중반에 있었던 위대한 치유 부흥 운동을 보십시오. 간절한 기도를 시작한 남녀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부흥이 필요합니다. 라고 외치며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만약 당신의 삶의 상황이 근본적으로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하늘을 붙잡고 포기하기를 거부하는 과감하고 담대한 결단을 내릴 때 시작될 것입니다. 사탄은 당신을 포기하게 만들기 위해 온갖 것들을 던질 것입니다. 나쁜 소식을 가져오고 고통스러운 증상을 일으킬 것입니다. 당신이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마다 갑자기 모든 전화가 울리고 온갖 방해거리가 생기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주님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 다른 모든 것은 멈춥니다. 지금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긴급 상황은 없습니다. 저에게는 돌파가 필요하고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 변화는 바로 지금 이곳에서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시작됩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단호하다면 당신은 결코 실망하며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신성한 생명이 당신 안으로 흘러 들어갈 것이고 당신은 즉시 구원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분은 당신을 위해 넘치는 잔을, 충만한 생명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당신의 절대적인 무력함 속에서 그분은 당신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믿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복음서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혈루증 앓던 여인, 바디매오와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들은 모든 저항과 멈춰라, 넌 자격이 없다고 외치는 세상의 소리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드시 예수님께 가야만 한다. 내가 예수님을 붙잡기만 하면 나의 돌파가 임할 것이다 라고 외치며 나아갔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여시고 귀를 열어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한 더 큰 비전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만군의 주 여호와이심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운행하고 계십니다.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갑시다. 주 예수님, 우리 삶의 보좌에 앉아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강하고 능하신 주 하나님, 우리 구원의 반석, 우리의 소망, 우리의 높은 망대이십니다. 주의 이름을 송축하며 경배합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분들은 담대함의 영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 위에 새로운 기름 부으심이 임해야 합니다. 밀고 나아가 하나님, 주님 안에서 나의 유업을 붙잡겠습니다. 라고 선포할 담대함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합니다. 구약의 야곱은 21년 동안 방황하고 싸우고 씨름하는 고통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야곱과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이 고통은 끝이 없군요라고 탄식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모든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고 당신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신실하심과 위대한 일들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립니다. 거의 넘어질 뻔했을 때 그분이 어떻게 개입하셨습니까? 그분이 얼마나 여러 번 당신을 붙들어 주셨습니까? 비록 아직 완전한 돌파를 경험하지 못했을지라도 주님은 결코 당신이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예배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근시안적이었음을 회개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선택합니다. 생명을 선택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존귀하게 여기며 주님 안에서 영광 돌리기를 선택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는 언제나 신선함과 빛, 그리고 안전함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하심을 알 수 있는 경지가 있습니다. 그곳에 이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이 우리를 통해 목마른 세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는 눈앞의 작은 문제에만 집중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 더 위대한 일을 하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위해 새로운 기름 부으심을 준비했다. 네게 나의 영의 공급함을 부어주기 원한다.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이 핍박을 받을 때 그들은 함께 모여 기도했고 그곳이 진동하며 다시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우리 중 어떤 이들에게는 새로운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채워주소서. 성령님, 우리 위에 숨을 불어넣어 주소서. 우리를 흠뻑 적셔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채워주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존귀히 여깁니다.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들어 주님께 고정할 때 주님을 우리 삶의 왕좌에 모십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임재 안에서 스스로를 일으켜 세웁니다. 모든 낙심을 떨쳐버리고 모든 우울함을 떨쳐버리고 주님께로 달려가오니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우리를 감싸주소서. 교회의 유산은 하나님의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어떤 성도에게 손을 얹으사 그분의 온전한 뜻을 이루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삶에는 멈춤이 없습니다. 우리는 수치와 죽음의 장소인 십자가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죽음이 부활 생명의 능력을 가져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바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은 제단 위에 놓인 한 알의 씨앗과 같습니다. 죽음의 한가운데서 주변의 모든 것이 죽어가는 것처럼 보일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씨앗을 제단 위에 내려놓기만 한다면 나의 부활의 능력이 그 씨앗 위에 임할 것이다. 내가 그것을 다시 싹트게 할 것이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통해 더 많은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너 자신을 제단 위에 올려놓겠느냐? 내가 너의 삶 속에서 나의 뜻을 이루도록 허락하겠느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갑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 안에 거룩함이 끊임없이 증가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모세는 새 언약이 오기 전에도 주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우리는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임재는 단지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우리 위에, 우리를 위해, 우리를 통해 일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교사이시며 위로자이시며 인도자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통해 기도하실 수 있으며 우리를 통해 하늘에 닿는 예배를 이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 예배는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원수를 멈추게 하며 예수님을 높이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불평과 원망 대신 성령께서 이끄시는 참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제는 진짜 교회가 일어날 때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의 마지막 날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혼들을 위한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을 때 우리는 작은 전투에만 매몰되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용하고 싶다. 내가 너의 영적 강인함을 키우고 너를 빚어 만들고 있다. 나를 신뢰하고 따르겠느냐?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재건되려 한다면 그것은 힘든 시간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찬양 집회가 아니라 모든 것이 메마르고 아무 희망도 없다고 느껴지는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빚으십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한 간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시련이 너무 힘들어 잠을 이룰 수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그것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당신은 좋은 곳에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께 답을 구하십시오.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위대한 일을 하기 원하십니다. 이제 교회가 일어나 빛을 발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임재가 있는 은밀한 곳에서 스스로를 겸손히 낮추고 진실하게 자신을 내어드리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새롭게 빚으실 수 있는 사람들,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성령님, 이 자리를 가득 채우시고 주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덮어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부르짖습니다. 깊음이 깊음을 부르듯 우리 영의 깊은 곳에서 오늘 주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당신이 불로 연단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정결하게 하시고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시며 순금을 이끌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강력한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신을 묶고 있던 모든 낙심이 흔들려 떠나갈지어다. 당신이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선택할 때 성령께서 당신을 만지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실 것입니다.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말씀이 당신의 뼈 속에서 불같이 타오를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로 지금 당신 안에 새로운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아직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을 향한 그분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탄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포기하라고 당신을 속이려 하지만 저는 오늘 당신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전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이 감히 구하거나 생각하거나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 이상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시려 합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제단 위에 씨앗처럼 내려놓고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저를 가지소서. 원하시는 대로 저를 사용하옵소서. 제가 온전히 굴복하고 순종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그러셨다면 이 은혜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나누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지으신 오늘, 우리는 이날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